자, 그 다음에 또 십오 번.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음, depuis deux mille deux, 이천이 년부터 les pays membres de l'Union européenne utilisent une seule monnaie, l'euro. 자, les pays membres de l'Union européenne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L'Union européenne은 바로 이유. 자, 이유의 les pays membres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유 소속 국가들은 utilisent, 자, 동사 사용을 합니다. Une seule monnaie. 자, monnaie 하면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화폐라고 보시면 돼요. monnaie 원래 뜻은 뭐 동전이라는 뜻도 있고 화폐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화폐로 보는 게 좋겠죠. 유로화가 동전만 있는 건 아니니까. 자, 유일한 화폐인 유로화를 사용을 해요. Ça veut dire, 자, ça veut dire 하면은 다시 말해서, 음, 이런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on paye en euro. 사람들은 자, 돈을 내죠. 지불을 하죠. En euro, 유로화를 가지고 돈을 냅니다. 지불을 합니다. Pourquoi a-t-on décidé de créer cette nouvelle monnaie? 자, 왜 a-t-on décidé? 자, 여기서 이때는 뭐냐면, 자, 원래 문장은 on a décidé de 이하 어쩌고 저쩌고 뭐 pourquoi 이런 문장이 되겠죠. 그런데 이 pourquoi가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서 의문 부사가 앞으로 나오면서 주어 동사가 도치된 거예요. 그래서 pourquoi 주어 동사 도치해야 되죠. 여기서는 지금 a décidé가 동사, on이 주어죠. 그러니까 자, 이렇게 바뀌는데 여기서는 도치가 될 때는 조동사만 앞으로 오잖아요. a, on 도치가 됐으니까 이렇게 연결이 되고 a, on, décidé 쭉 이어가는데, 자, 불어에서 잘 알고 계시겠지만 모음과 모음이 겹치는 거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이럴 때 이렇게 때를 붙여줍니다. 발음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pourquoi a on 이라고 하면 끊어서 발음을 해야 돼서 어려워요. 이럴 때는 중간에 때를 붙여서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게 해주는 거죠. Pourquoi a-t-on décidé? 자, 왜 사람들은 결정을 했을까요? de 이하 하는 거를 créer 하면은 만드는 거잖아요. 음, 만들다, 뭐 창조하다, 창출하다. 왜 만들기로 cette nouvelle monnaie, 이 새로운 화폐를 만들기로 결정을 했을까요? On a créé la monnaie unique. 자, unique 하면은 유일한 이런 겁니다. 자, 사람들은 유일 화폐를 만들었어요. Pour 뭐뭐를 위해서. Pour une raison très simple. Raison 이유죠. 아주 단순한 이유 때문에. 이유를 위해서 라고 직역을 하겠지만 이유 때문에 자, 유일 화폐를, 단일 화폐를 만들었어요. Dans le monde aujourd'hui, dans le monde aujourd'hui. 자, 오늘날 세계에서는 l'union fait la force. 자, l'union은 이렇게 뭉치는 거예요. 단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l'union fait la force 하면은 어떤 숙어 같은 표현으로 어, 단결이 힘, 곧 힘이다. 단결이 곧 힘이다 라는 숙어 표현으로 보시면 돼요. 단결이 곧 힘이에요. Grâce à sa monnaie unique. 자, grâce à 하면은 뭐뭐 덕분에죠. 음, 뭐뭐 덕분에. 자, 여기서는 긍정적인 이유기 때문에 뭐뭐 덕분에라는 grâce à를 썼는데, 자, 뭐뭐 때문에 부정적인 이유일 때는 뭐를 쓰나요? À cause를 쓰죠. À cause de. 음. 예를 들어서 à cause de la grève. 파업 때문에 뭐 교통수단이 멈췄어요. 이런 식으로 부정적인 이유를 나타낼 때는 à cause de라는 표현을 씁니다. 뭐뭐 때문에. 자, grâce à sa monnaie unique, 단일 화폐 덕분에 l'Union européenne, 자, 이유는 va devenir une puissance forte sur le plan économique. 자, va devenir une puissance forte. 강한 힘이 될 거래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자, une puissance forte 하면은 강대국으로 보시면 돼요. 강대국이 될 겁니다. Sur le plan économique. 자, 여기서 하나의 표현으로 sur le plan 그리고 형용사라고 나오면 뭐뭐의 관점에서, 뭐뭐의 관점에서, 뭐뭐의 차원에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자, 우리가 제가 앞에 그 독해 그 수업에서 첫 번째인가요? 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이런 표현도 알려드렸어요. À l'échelle, 다음에 형용사. 자, échelle이 원래는 사다리라는 뜻이지만 à l'échelle de 형용, à l'échelle 형용사라는 표현이 어떠어떠한 규모의, 자, 어떠어떠한 차원의 이런 어, 표현이라는 것도 알려드렸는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sur le plan économique 하니까 경제적인 관점에서, 경제적인 차원에서 자, 이 단일 화폐 덕분에 이유는 강대국이 될 겁니다. 음, 이런 문장이 되겠죠. 자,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거를 한번 찾아보죠. 일 번. 유럽연합은 이천이 년 이전부터 단일 화폐 정책을 실시하였나요? 자, 아니죠.
자, 이천이 년에 실시한 거니까 틀렸고, 두 번째, 오늘날은 국가 간의 연대만이 국제사회에서 힘을 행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자, 유일한 길이다라는 말은 없었죠. 어, 연대가 단결이 힘이다라는 말은 했지만 유일한 길이다라는 말은 없었어요. 자, 삼 번. 이게 약간 헷갈리신다면 그냥 두시고, 삼 번. 유럽연합은 유로화 사용 덕분에 경제적으로, 자, 지금 해질 것이다가 아니라 뭐 강해질 것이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음. 자, 그래서 경제적으로 강해질 것이다. 자, 강해질 것이다. 강이 빠졌네요. 음. 자, 맨 마지막 문장 맞죠? 경제적인 차원에서 강대국이 될 것이다 했으니까, 자, 확실하게 십오 번은 삼 번이 맞았네요. 자, 사 번 유로화 사용 국가는 앞으로 계속 확대될 것이다. 이런 내용은 없었죠. 음. 자, 그래서 십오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쭉 이어서 가볼게요. 자, 십육 번 보시면 다음 문장을 한 문장으로 올바르게 바꾼 것은 Vous n'avez pas pris l'autoroute. 당신은, 자, l'autoroute 하면은 고속도로죠. 자, 당신은 고속도로를 타지 않았어요. Vous avez eu tort. 자, avoir tort 하면은 틀리다, 잘못하다 라는 뜻입니다. 자, 이거의 반대는 avoir raison, 옳다 라는 뜻이에요. 자, vous avez eu tort. 당신은 틀렸어요. 당신이 잘못했어요. 이런 뜻이잖아요. 자, 예제를 보면 일 번 Vous aviez pris l'autoroute. 자, 당신은 그냥 과거에 고속도로를 탔었어요. 이런 거죠. 음. 자, 이거는 그냥 aviez pris니까 대과거로 그냥 말한 거네요. 자, 이거를 잘 위에 나오는 문장, 당신은 고속도로를 타지 않은 게 잘못했다라는 건데 이 뉘앙스를 잘 나타내는 문장은 아니죠. 자, 그래서 일 번은 아닌 것 같고요. 두 번째, Vous devez prendre l'autoroute. 자, 당신은 고속도로를, 자, devez prendre니까 지금 이 현재잖아요. 그쵸? 당신은 고속도로를 타야만 합니다. 현재예요. 그런데 이 위에 있는 문장은 지금 얘가 이미 고속도로를 타지 않은 게 잘못됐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시제상에서 맞지 않습니다. 삼 번 보시면 Vous aurez pris l'autoroute. 자, 삼 번은 뭐예요? Vous aurez pris 하면은 자, 미래형이잖아요. 그쵸?
당신은 고속도로를 탔을 거예요. 이런 거죠. 자, 이거는 aurait pris 하면은 전미래 형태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떤 미래 시점의 행동이 있었고, 자, 여기 현재였다면 우리가 앞에서 전미래, 자, 몇 번이었나요? 앞에? 음, 문제 있었는데 미래의 어떤 행동이 있었고, 자, 그 이전에 미래의 어떤 행동이 있을 때 뭐뭐 할 겁니다. 라는 전미래 쓴다고 했습니다. 자, 사 번. Vous auriez dû prendre l'autoroute. 자, 당신은 고속도로를 탔어야만 했어요. 탔어야 했는데 라는 표현이죠. Vous auriez dû 하면은 뭔가요? Auriez dû. 어떤 시제인지 아시겠어요? 조건법 과거가 되죠. 과거. Vous auriez dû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지 않은 거에 대한 약간의 후회나 어, 하지 않은 거에 대한 과거의 사실을 얘기를 하고 있죠. 당신은 고속도로를 탔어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자, dû는 devoir 동사의 피피니까 탔어야만 했었다라는 거. 그래서 십육 번은 사 번 음, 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음. 자, 그 다음에 또 십칠 번 또 볼까요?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자, 아를 볼게요. Vous connaissez les palais de Séoul? 당신은 아시나요? 서울 궁궐에 대해서. 자, palais 하면은 궁전 뭐 이런 뜻이니까 서울에 있는 궁전, 궁궐에 대해서 아시나요? 자, 배가 뭐라고 답하냐면 우리는 nous connaissons certainement pas tous. 자, certainement 하면은 뭐 분명히, 분명히. 자, 제가 지금 tous라고 s 발음을 했죠. 그렇다는 건 지금 이 tous는 대명사인 거예요. 또 맨 마지막에 오기도 했고 뒤에 명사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형용사가 아니죠. 그래서 얘는 대명사인 건데 대명사일 때는 s 발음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내용상으로 보면 우리는 그것들을, 즉 궁궐, 요거를 받아주는 거를 써야 되겠죠. 그 궁궐들을 분명히 다 알지는 못해요. 음. 자, 여기서의 tous는 앞에 나오는 이 les palais를 다시 한번 받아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거를 대명사로 뭘로 받아줄 거냐를 고민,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동사에 대한 목적어, connaître 동사의 목적어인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직접 목적보어 대명사 씨오디를 받으면 되겠어요. Les palais라는 복수형이니까 자, 여기서처럼 이 번이나 사 번에서처럼 les로 받아주는 게 맞습니다. Nous les connaissons certainement pas tous. 자, 우리가 분명히 그것들을 모두 다 알지는 못해요.
자, 그 다음에 nous, 우리는 avons visité plusieurs pendant les vacances. 자, 우리는 그것들을 여러 개 방문을 했어요. Pendant les vacances, 휴가 중에. 자, 여기서도 지금 그거를 받아주는 거잖아요. 그거. 자, 그러면 nous avons visité 어떻게 되겠어요? Plusieurs pendant les vacances. 자, 그것들 여기서도 les palais를 받아주는 게 맞는데 주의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자, plusieurs라는 수량이나 수치를 나타내는 표현이 나, 뒤에 나와 있죠. 그럴 때는 자, 이거는 un으로 받아주는 게 맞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지금 un이라는 거는 des를 포함하는 거예요. 즉, 그 다음에 명사를 받아주는 중성 대명사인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지금 plusieurs라는, 자, 원래는 그 다음에 명사를 받아주는 건데, 여기서는 지금 이거를 적용하기보다는 plusieurs라는 숫자, 수, 수량, 수치가 나왔기 때문에 un으로 받아줘야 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Combien de livres avez-vous? 라는 질문이 있어요. 당신은 몇 권의 책을, 얼마나 많은 책을 가지고 계세요? 라는 질문에 어떻게 답하겠어요? 자, 여기서는 livre를 받아줘야 되는데, 자, 예를 들어서 j'ai, j'ai trois livres 라고 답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지금 livre를 굳이 또 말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이 반복을 피해주기 위해서 얘를 대명사로 받을 때, 자, 대명사로 받을 때 동사의 목적어이긴 하지만 이렇게 앞에 숫자가 남아있을 때는, 숫자가 따라올 때는 이거를 꼭 un으로 받으셔야 합니다. 음. 자, 아셨죠? 자, 예를 들어서 j'ai, 음, j'aime, 자, 바꿀게요. J'aime les, 뭘 할까요? J'aime les livres. 어. 자, 이 문장이에요. 이 문장을 대명사로 바꾼다면 les livres를 대명사로 바꿔줘야 되죠. 자, 얘는 동사의 목적어이기 때문에 les라는 씨오디, 직접 목적보어 대명사로 받는 거예요. 그리고 동사 앞에 오기 때문에 je les aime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여기서는 지금 숫자가 남아있잖아요. 얘를 없앨 수 없잖아요. 이 trois livres를 하나로 다 받을 수 없잖아요. 삼이라는 거를 남겨줘야 되니까 이렇게 숫자가 남아있을 때는 이게 les가 아니라 en으로 받아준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도 지금 plusieurs라는 수량을 나타내는 표현이 와 있기 때문에 얘를 en으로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nous en avons visité plusieurs. 자, 우리가 그것들을 여러 개 방문을 했어요. 만약에 여기에서 plusieurs가 없었다면 그냥 les라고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plusieurs가 있기 때문에 자, les로 받으시면 안 되고 en으로 받으시는 겁니다. 만약에 plusieurs 대신에 뭐 beaucoup 라는 표현이 있었다고 해도 여기서는 en으로 받으시는 게 맞아요. beaucoup라는 수량을 나타내는 표현이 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자, 직접 목적보어 인칭대명사 씨오디, 또 간접인 씨오이, 우리가 앞에 음, 문제에서 나왔었죠. 그리고 중성대명사 en, 또 장소를 나타내는 이라는 중성대명사도 있죠. 이런 것들 꼭 복습하시길 바랍니다. 확실하게 알고 넘어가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십팔 번으로 또 가볼까요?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자, 아번에 보시면 Bonjour monsieur, 안녕하세요. J'ai deux billets aller-retour Séoul, Jeju. Mais je voudrais les annuler. 음, 자, 제가 가지고 있죠. 티켓 두 개를 가지고 있어요. Aller-retour. 자, aller-retour는 갔다가 오는 거죠. 자, aller simple 하면은 편도, aller-retour 하면은 왕복이에요. 자, 세울, 제주. 자, 서울하고 제주 왕복행 두 개를, 표 두 개를, 자, 티켓 두 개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je voudrais les annuler. annuler는 취소하는 거죠. 여기서의 les는 지금 billets를 받아준 거잖아요. 자, 그것들을, 그 두 개를 취소하고 싶습니다. D'accord. 자, 그러시죠? Les billets sont bien. 자, 기역에 어떤 건지 헷갈리시죠? 자, 그 티켓이 bien은 지금 뉘앙스예요. 바로 그거 맞죠? 라는 의미로 쓰인 겁니다. Sont bien 어쩌고 저쩌고. 자, 어떤 형용사가 올 거예요. 자, 그러면 뭐가 올까요? 뒤에 문장 이어서 볼까요? Oui, puisque vous les annulez. 왜냐하면 당신이 그것을 취소하기 때문에. 언제? Votre départ. 당신 출발 전이겠죠. 출발 전에 취소하기 때문에 il n'y a pas de problème. 문제가 없습니다. 자, 당신 출발 전이라고 하니까 avant이 맞겠네요. 그쵸? 여기서 avant 쉽, 쉽죠, 이거는? 자, 그러니까 일 번하고 사 번은 이미 틀린 게 되겠죠. 자, 여기서 티켓이 환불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겠죠. 자, 취소를 하고 싶다고 했는데 어떤 표현이 나오는 게 맞겠어요? 자, 여기서 출발 전에 취소하시는 거니까 아무 문제 없다는 거는 환불이 된다는 거잖아요. 그쵸? 환불이 된다는 거는 자, 환불하다가 rembourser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remboursable가 환불 가능한 이란 형용사예요. 자, 삼 번에 나오는 échangeable 하면은 échanger가 교환하다, 바꾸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교환 가능한 게 되겠죠. échangeable 하면은 교환 가능한, remboursable 하면은 환불 가능한. 자, 여기서는 환불 가능한 게 맞겠네요. 자, 일 번에 valable 하면은 유효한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유효한. 자, 그리고 사 번에 confirmé 하면은 확인된 거죠. 어떤 예약 상황을 확인할 때 확인된 이라는 형용사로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십구 번 한번 보시죠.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자, je relis ce livre. 자, 나는 이 책을 다시 읽어요. 음. 자, 예제에 보시면 지금 다 관계대명사가 나오니까 두 문장이 하나로 연결이 됐겠죠. 하나의 문장은 je relis ce livre라는 첫 번째 문장이 하나 있겠고, 자, 뒤에 문장 보시면 la couverture est verte. La couverture 하면은 표지예요. 표지가 녹색이에요. 자, 그러면 앞문장과 뒷문장 어떻게 연결이 될까요? 첫 번째 문장은 je relis ce livre 라는 문장이 되겠고, 두 번째 문장은 la couverture de ce livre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그 책의 표지가 est verte, 녹색이에요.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관계의 대명사는 자, 겹쳐지는 거를 하나로 묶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여기서는 ce livre가 반복이 되죠. 그래서 요거를 관계대명사로 바꿔주는 건데 잘 보시면 la couverture de 여기 앞에 de가 들어가 있죠. 얘 de ce livre를 같이 묶어서 받아줘야 되는 거잖아요. 얘 de를 빼먹으면 안 되는 거죠. 자, de가 들어간 관계대명사는 뭐가 있나요? 음, 자, 사 번에 dong이라는 관계대명사로 연결된 게 맞습니다. 그래서 자, 이거 해석하실 때는 너무 뒤에서부터 이렇게 끌어서 힘들게 해석하지 마시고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하시면 돼요. 나는 이 책을 다시 읽어요. 그런데 그 책의 표지가 여기서 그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그 책의 표지가 녹색입니다. 이렇게 음. 자, 연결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십구 번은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 문제, 드디어 마지막 문제네요. 이십 번 볼까요? 다음 문장을 불어로 올바르게 옮긴 것은 내일 비가 오지, 한, 오지 않는 한, 자, 이게 키가 되겠죠? 우리는 여행을 떠날 것이다. 자, 우리는 여행을 떠날 거예요. 자, 여기 예제를 잘 보시면 nous partirons. 자, 이거는 다 똑같이 돼 있죠? 자, nous partirons. 우리는 떠날 거예요. En voyage. 여행을 떠날 거예요. 이 앞에 있는 문장은 문제가 아니에요. 자, 어떤 연결어로 연결이 되었느냐라는 거죠. 비가 오지 않는 한. 자, 일 번에 보시면 pourvu que 하면은 자, 뒤에 항상 subjonctif, 접속법이 옵니다. Pourvu que. 자, 여기선 지금 일하고 축약이 돼서 이렇게 된 거죠. Pourvu que 하면은 접속법이 와서 뒤에 뭐뭐 하기만 한다면 아니면 뭐뭐이니까 이렇게 돼요. 음. 자, 그래서 여기서는 pourvu que 다음에 pleuve라는 접속법이 왔어요. 자, 비 오다 라는 동사는 pleuvoir에서 pleuve라는 접속법이 왔어요. 자, 이거는 뭐 접속법이 온 거는 맞았는데 의미상 좀 다르죠. 우리는 여행을 떠날 거예요. 내일 비가 오니까, 비가 오기만 한다면. 자, 좀 어색한 문장이죠. 자, 그래서 일 번은 틀렸고요. 자, 이 번 봅시다. Nous partirons en voyage. 우리는 여행을 떠날 거예요. À condition que. 자, à condition que 다음에도 subjonctif 접속법이 오고요. 뭐뭐라는 조건으로, 만약 뭐뭐라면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내일 비가 온다는 조건으로 여행을 떠날 거예요. 이것도 좀 이상하죠? 자, 그래서 의미상으로는 이렇게 일 번, 이 번 다 틀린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삼 번 봅시다. Nous partirons en voyage à moins qu'il pleuve demain. 자, à moins que 다음에 접속법이 오면 뭐뭐 하지 않는 한 이라는 표현입니다. 뭐뭐 하지 않는 한. 그래서 내일 비가 오지 않는 한 우리는 여행을 떠날 거예요. 자, 이게 딱 맞는 표현이죠. 음. 자, 사 번. Nous partirons en voyage bien qu'il pleuve demain. 자, bien que 다음에도 접속법이 오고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라는 표현이에요. 자, 참고로 bien que 다음에 접속법이 오면 뭐뭐임에도 불구하고인데 같은 뜻으로 뭐가 있냐면 Même si 주어 동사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자, même si 다음에는 그냥 직설법이 와요. 접속법 쓰지 않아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이십 번의 답은 삼 번인데, 자, 보시다시피 결코 쉽지 않은 접속법 문제죠. 자, 그래서 이런 표현들 pourvu que 접속법 뭐뭐 하기만 한다면 뭐뭐이니까 라는 표현, à condition que 접속법 뭐뭐라는 조건으로, à moins que 접속법 뭐뭐 하지 않는 한, bien que 접속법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표현들은 좀 접속법이 나오는 어려운 표현들이긴 한데 이렇게 기출에도 한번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꼭 확실하게 알고 계시는 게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천십사 년 어, 외무영사직 프랑스어 기출문제 해설 음, 다 해봤습니다. 자, 복습 잘 해보시고 그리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기출문제 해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